아, 예, 안녕하세요. 두루치기입니다. 아, 휴대폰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가지고, 예, 갑작스럽게 배터리가 다 소진을 해서, 예, 어쩔 수 없이 방송을, 예, 인사도 못 드리고, 예, 종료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마무리를 하고, 예, 귀가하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또, 예, 하루를 마감을 하게 됐습니다. 아까 벽화를 가지고, 예, 가짜뉴스, 허위 사실로 그것도 하나의 무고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예, 본인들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우긴다고 해서, 예, 결코 우리 서점 대표님이, 예, 뭐 그거에 대해서 뭐 대꾸할 그런 가치조차도 못 느끼는 그런 기자회견이었어요. 오늘 수요 집회가 있었던 날입니다. 일본의 입장, 일본을 대변하는 그런 수구 세력들이 여전히 유튜브라는 것을 앞세워서 사회적 혼란을 끼치고 지나가는 시민들께 시비를 걸고 잘못된 방법으로 그렇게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셨어요. 항상 두루치기는 현장에서 저들과 더불어서 정의를 수호하는데, 진실을 밝히는데 반드시 저런 무리들을 퇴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진실은 아무리 더 멀리 던져도 제자리로 돌아오는 법이고요. 아무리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도 진실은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굉장히 더운 그런 여름날의 수요일입니다. 아무쪼록 날씨가 이제 소나기가 오려고 하는지 날씨가 잔뜩 흐려져 있습니다. 두루치기 이제 그만 퇴근해서 오늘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집에 가서 샤워 좀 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두루치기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혼자 꾸는 꿈은 혼자 할 수밖에 없지만 다 같이 꾸는 꿈은 우리가 현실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우리 시민들, 깨시민들의 한 분 한 분 마음과 지혜를 모아서 우리 반드시 적폐청산에 있어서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에 반드시 이루는 우리 깨시민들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언제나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투쟁하고 또 생생하게 생방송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계천이 이렇게 걷는 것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물은 굉장히 맑아서 안에 물고기도 보이고요. 좀 여유 있게 우리가 여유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매일같이 이렇게 바깥에 나오면 많은 일들이 벌어지곤 하네요. 오늘 수요 집회도 그 어린 학생들이, 그 어린 고등학생들이 와서 그렇게 주관을 해주시는데도 그냥 옆에서 온갖 망령 일컫는 욕설과 시비와 조롱과 비아냥, 과연 대한민국이 법이 바로 서는지 제대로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점점 저녁으로 들면서 제가 지금 짐벌을 들고 있질 않고 그냥 손으로 휴대폰을 들어서 좀 오늘 화면이 원활하지가 않을 거예요. 아휴, 그래도 오래간만에 거의 몇 개월 만이죠. 수요 집회에 참석하고 코로나19 사회적 거리 때문에 그냥 삼각대만 받쳐놓고 뒤에 와서 대표님께 인사드리고 여러 가지 이렇게 또 사진도 찍고 취재도 좀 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 <clears throat> 수요 집회 기자회견을 무사히 마쳤고요. 빨리 이 코로나19 사회적 거리가 좀 원만해져서 우리 시민들이, 오늘 우리 대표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시민들이 수요 집회에 많이들 참가할 수 있으면 힘들지 않을 텐데 매주 저렇게 수구 세력들이 와서 괴성을 지르고 확성기를 이용을 해서 욕설을 하고 비방을 하고 나름대로 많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신다고 해요. 여러분들 정의기억연대 응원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다른 게 없습니다. 역사를 잊은 자 미래가 없다고 우리 성내 피해를 입으신 할머니들, 그 다음에 강제징용으로 끌려가셔서 온갖 노동 착취와 인권을 탄압당하신 우리의 조상님들, 우리의 선배님들, 우리의 이웃입니다. 우리가 함께 할 때 그들의 아픈 그런 기억들이 조금이나마 위로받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이제 두루치기 횡단보도 건너서 버스 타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실까봐 얼른 저 아무 일 없이 무사히 잘 들어간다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들어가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내일 아침 10시에 두루치기 생방송에서 다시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활기찬 행복한 그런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